안녕하세요, 묵상부부입니다. 오늘 포켓몬들이랑 디스피온 안시를 가져왔는데요.
아니, 앉을래. 나 그냥 나 앉을래.
자, 볼은 밑에 있어요. 내리세요. 자, 여기 있죠? 자, 올려. 자, 얘 포켓몬들을 소개합니다. 얘는 모르고, 버섯모, 얘 이름 없고, 얘도 모르겠고, 모르겠고, 뭐야, 반짝이는 거! 오, 얘 6, 70? 얘 모르겠다. 얘 모르겠다. 다음! 얘도 모르겠는데. 모르겠다. 자, 얘도 모르겠고, 얘도 모르겠어. 에너지 나왔네요. 오, 뒤에 반짝이는 거 나왔어요. 이름 먹고. 하나, 둘, 셋! 오! 오, 좋은 거 나왔어요. 그 다음. 왜 거꾸로 돼 있죠? 이름. 좋은 거 나왔어요! 이거 먼저 넘기고요. 반짝이는 거 나왔고요.
이거 내가
거의 다 와간다. 시은아, 비켜주세요. 다 와갑니다. 하나, 둘, 셋! 짜잔! 오! 더블 레어. 더블 레어. 얘, 아, 모르겠다. 그냥 넘고 가자. 자, 얘 누구지? 이걸로 끝났습니다. 자, 이제 메카드볼을 하겠습니다. 자, 볼 나와주세요. 자, 여러분은 무슨 볼로 하고 싶습니까? 여기 네 가지 종류가 있어요. 아, 요거요? 네. 자, 요거만 빼고 밑에 놔둡니다. 자, 과연 누가 될 것인가? 뭐야!
응? 얘가 이겼네요. 해야지.
자, 얘가 이겼습니다. 안시 디스피온. 디스피온 변신을 했는데 볼은 얘가 가지고 있거든요. 자, 여기도 얘도 볼 가지게 해야죠. 자, 먹어라. 됐다. 자, 안시 디스피온. 자, 이 남은 볼은 뭘로 하죠?
잠깐만요. 멈춰봐요.
진짜?
멈춰봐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눌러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빠, 나 오빠처럼 다섯 차 사야죠. 나 아직 안 했어요. 다섯 차.
준비 시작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우리 차 이름은, 뭐더라?
안시
목상
목상부부.
부부인데요. 아빠가 말했던 목상 부부인데, 포켓나가도 다 치웠어요. 그런데 슈지가 오네요. <laughs> 어?
슈리.
슈지가 날아가네요. 아까 전에. 엄마, 아까 전에 슈지가 날아갔어요.
슈라 오지마.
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끝. 사랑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야. 끝이네.
응.